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입니다. 저번에 이제 제가 다른 집을 하나 먼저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이 같은 현장인데 이제 두 번째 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현관 입구 들어가기 전에 이제 포치 공간이 보이시고요. 이 공간 이 앞에 차량을 세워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들어가기 전에 있는 자재인데 이 두께가 상당하세요. 이 내장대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현관 입구 쪽을 들어가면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공간은 좌측에 3칸 정도 크게 빠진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집 역시 일괄소등 있습니다. 그리고 두꺼비집도 보이고요. 바닥은 지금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실내 내부 쪽도 대리석 재질로 마감이 됐습니다. 중문을 지나 바로 좌측으로 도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제 눈으로 봤을 때 이 카메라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넓고요. 대략적으로 한 6평 정도 사이즈가 나오세요. 그리고 이 집 역시 6칸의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침대랑 벽을 두께 하기 위해서 이 벽을 따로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욕조가 있고요. 네, 창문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있고요. 다음은 안방에서 나와 거실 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좌측에 보조 주방식으로 이제 꾸며놨는데, 하부장, 상부장 쪽에 이제 수납 공간들도 있고요. 개인 창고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보조 주방 쪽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밑에 이제 이 숨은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개인 창고 안 쓰는 짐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 역시 화이트톤 계열을 많이 쓰셨고요. 그리고 블랙 계열도 조금 조금씩 섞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중간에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한샘에서 이제 추구하는 이제 콘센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후드와 네, 여기도 이제 가스 쿡탑하고 이제 전기랑 이제 선택이 가능하신데 아직 인덕션이 들어갈지 가스 쿡탑이 들어갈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 창문이 이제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크게 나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가 있습니다. 하부장 쪽도 그렇고 상부장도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에 별도로 나가는 문이 또 있고요. 이 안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들어갈 자리도 놓여져 있고요. 위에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거실 쪽으로 바라본 화면이고요. 이 거실 쪽에 창문 창호 자체를 다 크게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개방감이 엄청나고요. 해도 잘 들어오는 남향 지역 쪽에 배치를 해놨습니다. 다음은 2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벽을 편백나무로 많이 사용하셨어요. 아직 난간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이거는 제일 나중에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올라오자마자 좌측에 화장실과 방이 하나 있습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여기는 욕조는 없고요. 샤워 부스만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놓여져 있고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지금 방으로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창문이 두 개나 놓여져 있기 때문에 환기나 햇볕 들어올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복도를 지나 좌측으로 2층 테라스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방은 다른 방보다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이제 문이 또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천장고 높이가 눈짐작으로 봤을 때는 최소 3.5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눈이 와서 밖에 젖어 있어서 나갈 수는 없는데 2층 테라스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이 위에서도 뭐 바베큐라든지 여러 가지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용도로. 다시 1층으로 내려가서 주방하고 거실 쪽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 쪽이고요. 주방 쪽 모습입니다. 이 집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금액대는 3억 5천에서 이제 8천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는 기본적으로 90에서 100평 정도 되고 건축 평수는 35평 사이즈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들 이제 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는 2020년에 이제 끌어올 예정이고요. 현재는 대용량 LPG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집이고요. 이 파주에 철근 콘크리트로 3억대로 지을 수 있는 곳이 이제 거의 없는데 이 지역은 이제 철근으로 집이 다 지어져 있어요. 현재 목조 집은 없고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은 다 철근 콘크리트 집입니다. 뭐 맞춤형으로 뭐 위에 보이시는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게 안 보이는데 이런 것도 다 설치 가능하고요. 뭐 설계 변경을 따라서 구조도 다 변경 가능하시고요. 이 지역을 이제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파주에서 찾아볼 수 없는 지역 같습니다. 네, 이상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마당 사이즈입니다. 현재 잔디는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대지는 약 90평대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집이고요.